이거 점프대 타고 오는 거를 궁으로 살짝 업어쳐야겠는데 이러면. 자, 이거 바로 먹어 얘들아. 자, 다시 데려오고. 오케이. 자, 1인분 했죠? 맨날 보면 스타 할 때는 스타 채팅 치는 사람 따로 있고 LoL 할 때는 LoL 채팅 치는 사람 따로 있어. 다리 쓰레기 챔피언 다리우스 유치아 들었죠? 유치아 들면 이제 세트가 할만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세트로 다리우스 패는 방법. 자, 도란 방패 스타트 해주고, 세트가 다리우스를 이기려면 점화를 들어야 됩니다. 점화 이거 필수예요. 세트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선체파괴자가 괜찮아 보인다. 선파 세트 한번 해볼까 이거? <laughs> 자, 이거 막 1레벨 맞딜 떠요. 이깁니다. 안 쫄아도 돼요. 이게 쪼는 쪽이 무조건 지는 상성이에요. 다리우스 대 세트는. 라인 먼저 쳐주고 Q 쓰려고 할 때 2로 땡겨오면 돼. 피해 안 되면 무조건 이김 이게. 자, Q 쓰러 오면 1레벨 W 찍었나? Q를 안 쓰러 오네? 아 씨발. 아이, Q 찍었네. 아, 안 찍은 줄 알았어. 어차피 도란 방패에서 피 찹니다 이거. 선 2레벨 찍는 걸로 먼저 딜교환 걸어도 돼요 지금. 안 쫄아도 돼요 이거. 미니언 앞에 서 있으면 이제 스턴 걸리니까 포지션 이렇게 잡아주고, 세트 할 때는 이 포지션 잡아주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항상 게임하실 때. 자, 상대 뼈방패 돌았고, 자, 이거 다리우스 내려가는데 얘가 CS 버리면서 내려가는 거거든요? 이거 지금 맞딜 떠요 지금. 뼈방패가 없는 상태긴 한데 제가 유리합니다 이거. W 데미지 걸고 점화 걸고. 오케이. 이러면 다이브까지 할만하죠 지금 다음 턴에. 그브 보고 오라고 하면 돼요. 다음 W 돌면 무조건 잡습니다 이거. 그브형 이거 잡아야 돼. 그브형 이거 잡아야 돼. 지금이 타이밍이야. 작골 먹을 시간 없어. 잡아야 돼 이거. 자, 스턴을 먼저 걸어요 이렇게. 잡았죠? 요렇게 패주면 돼요 다리우스는. 점화가 있기 때문에 절대 세트가 맞딜을 지지 않습니다. 1레벨에 E 찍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원래. 뭐 W 찍고 Q 찍고 이러는 사람들이 있긴 한데 저는 E 찍어야 딜교가 잘 되더라고요. 자, 이제 상대가 유체화가 있기 때문에 점화 돌고 싸우면 돼요. 지금 굳이 불리한 싸움 안 해도 됩니다 세트가. 근데 하고 싶네요 이건 살짝. 다리우스 너무 깝치는데? 너무 깝치는데요? 나 곡괭이 나오는데 왜 깝치지 진짜? 자, 이 상태로 라인을 살짝 보시면 집 가자 그냥. 라인 안 밀어도 돼요 이럴 때. 그냥 집 갔다 오시면 됩니다. 루비 수정이 낫긴 한데 그냥 신발 빨리 사서 빠르게 라인 가는 게 더 중요해요 이게. 이 라인 큰 라인을 받아 먹으려면 신발을 일단 사두긴 해야 되니까. 지금 상황 보면 살짝 자, W로. 어우, 야, 플래시가 있어. 너 이거 W 아니다. 살립시다. 노플. 근데 이럴 때 꼼수 쓰는 법. 핑 찍어서 정글 불러요. 그냥 정글 먼저 오는 쪽이 이깁니다 이럴 때는. 오케이, 우리 정글 먼저 왔죠? 그러면 이기는 거예요. 이게 바로 top이다. 오케이, 갈리오까지. <laughs> 이게 바로 top이라는 라인이야. 쓰레기 라인 진짜. 친구 먼저 부른 쪽이 이긴다 결국에는. 자, 다리우스 라인 존나 버리죠. 미래 없습니다 이러면. 자, 다리우스가 라인 다 버렸죠? 우리 팀이 다 보고 안 당해주기만 하면 돼요. 정글 뺏어먹고. 아니 이거 내가 다 먹었는데 이거 왜 네가 먹어? 미친 거 아니야? 일단 많이 와줬으니까 이거 봐준다. 전령 깔고. 야, 이거 물리면 안 되는데? bottom에서 저렇게 죽어주면 안 되거든요. 저럴 때 라인 쭉 빼면 됩니다. 미드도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이거 기는 라인이 좀 많아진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mid 합류하고 top 받기만 해 이거. 어차피 다리우스 와 이거. mid 막는 게 더 나아요 지금. 알아서 밀라고 해요 저거. 어차피 타워만 끼면 되니까. 자, 달려가.
라스리안 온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공으로 씻고. 아, 씨발.
평화가 함께하시.
아이, 플래시가 남아있어 무슨. 이대로 bottom 쭉 내려가자 지금. 뭐야, 베인 이걸 민다고? 아무리 쓰레쉬 있어도 이거 미는 거는 좀 괘씸한데?
집중하시.
잠깐만, 이거 잘해야 됩니다 이거. 아, 애매하다 이거는.
흔들리지 마라.
어? 스턴 걸었다. 야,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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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한 대만.
사 엘레사 키리비.
Q 한 대만 저거 어떻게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걸 확실히 이게 선체 파괴자 때문에 이게 모여서 싸우는 게 별로 안 좋긴 해. 욕 먹었고. 욕 먹었다고 살짝 나오냐 이거? Q 한번 쓰잖아 이거.
가엔나 키리비.
자, 대기해요 이거. 대기하고 오면 스턴 죽여주고.
사.
그웬만 좀 조심하면 되죠 이제? 그웬한테 궁 쓰면 됩니다 이거. 그웬 궁 써주고 데리고 가서 존나 패 그냥. 오케이. 근데 확실히 선체 발분 뜨면 사이드에서 진짜 절대 안 죽긴 할 듯. 자, 야 미쳤냐? 이걸 밀어? 돌아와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돌아오면 죽여 이제. 슬로우 걸고. 발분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잡죠 이거. 아, 잠깐만 형 일로와. 요네 형 한 번만 죽어줘 나한테 제발. 갈리오 형 잡아줘. 아, 풀쓰기 존나 아까운데 이거 하나 잡겠다고? 오케이, 스턴. 좋아. 요네도 꽤 세긴 하다 확실히 챔피언이. 딜이 잘 나오는데? 자, 그 왼쪽 갑시다 이거.
내가 한 거야.
아, 이거 반대로 가면, 자, 이거 베인 봐야 돼요.
자, 베인. 아이 씨발. 근데 오히려 좋아. 아야, 오히려 안 좋아. 베인 궁 쓰고 못 가게끔. 오케이. 아, 이거 플래시 2를 쓰는데 베인 미는 타이밍 제대로 들어왔네. 궁점화만 있으면 1대2가. 아, 근데 그웬이 세긴 하네 템이. 그웬이 균열의 내셔까지 나왔는데? 잘 컸다? 야야야. 아이 씨발. 4명은 좀. 아니 근데 님들 선체 솔직히 있잖아요. 거품 존나 꼈어요. 이거 별로인 것 같음. 내가 볼 땐 선체 파괴자 이거 살 돈으로 그냥 다른 거 코어템 올리는 게 더 세 진짜. 자, 뒷각을 이쁘게 한번 잡아주자고. 잠깐만요. 상황이. 자, 베인 노려주고. 오케이, 이쁘게 들어갔어 너무. 자, 슬로우 걸고. 아, 점화 걸었는데 얘들아 이거 안되냐? 오, 나이스. 뭐야? 어? 배달의 민족? <laughs> 아니 요네 배달 왔는데? 너무 좋고. 타복쟁이나 바로 봐도 돼. 어? 그브 너무 괘씸한데 이거? 자, 이거 그웬. 잠깐만요. 아니 뭐야, 왜 저렇게 싸워? 아니 이거 씨발 우리 타겟팅 너무 갈렸는데? 그레이브즈 왜 이렇게 용감하냐? 이거 한타 몇 번 더 하면 비벼질만하다 진짜 이거. 이거 점프대 타고 오는 거를 궁으로 살짝 업어쳐야겠는데 이러면? 자, 이거 바로 먹어 얘들아. 자, 다시 데려오고. 오케이. 자, 1인분 했죠? 그웬 데리고 나가면 상대 강타 없기 때문에 바로 공짜. 자, top 밀어주고. 요네 그웬 저기 있으면 계속 그냥 갈만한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끌려도 돼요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베인 반피. 아, 나 살려줘. 자, 요런식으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오히려 끌려가면 이득인 게 W full stack이 쌓여. 그래서 오히려 좋습니다 이런 상황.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때려주면 오히려 좋아. 너네 원딜 죽는다 라는 마인드로. 타워 좀 쳐봐. 내가 피 없으니까 억제기 타워 깨주고. 일단 보험을 깔아둬요. 이거 다이브하다가 조질 수 있거든요. 예, 말하자마자 나왔죠? 자, 살짝 이거 빼야돼요. 빼야돼요, 빼야돼요. top 밀어주면 베스트긴 한데, 아, top 억제기 깰걸 그냥 슈발. 게임 또 길어지는데? 잠깐만. 우리 팀 이거 싸우는, 아니 왜 가서 죽어줘 이 새끼들아. 아니 그웬 개떡 싸우는데 갑자기 또? 베인 데리고 하는 게 일단 제일 베스트.
베인. 자, 베인 배달이요. 특급 배송. 배송했는데 망했네요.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laughs> 아, 이래서 끝낼 수 있을 때 끝내야 된다고. 아, 그냥 여기서 다이브 친 게 오바야 이거. 쌍타에서 다이브 쳐가지고 제가 해봤는데 별로네요. 선체 갈 바에는 그냥 밟은 불클 빨리 뽑은 다음에 거들어가는 게 제일 세. 선체가 활용도가 좀 별로다 이게. 사이드만 계속 가야 돼가지고 텔 안 든 챔피언한테는 좀 빡세네 이게. 까비.